안녕하세요, 엄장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베이트 캐스팅 요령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한테 딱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만 시간을 주십시오. 그러면은 아 기초적인 베이트 캐스팅 요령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처음에 이제 베이트 캐스팅이라고, 베이트 때는 이 트리거, 방아쇠 모양의 트리거가 있는 걸 베이트 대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베이트 모양이죠. 장구통 모양의 릴을 베이트 릴이라고 하고, 더블 핸들이 기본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세팅하는 방법은 이 핸들, 핸들에 스타 드래그이라고 하거든요. 이 별 모양의 스타 드래그 안쪽은 mechanical 브레이크라고 합니다. 그래서 mechanical brake는 루어의 무게를 조절할 때 쓰는 그런 장치예요. 그래서 스풀을 밀어주고 당겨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캐스팅할 때는 이러한 십, 십 그램 정도? 십 그램 정도 되는 웜이나 러버 지그를 추천을 많이 드려요. 그렇죠? 이 십 그램 정도가 가장 캐스팅하기 편한 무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경우는 러버 지그 팔분의 삼을 세팅을 했고, mechanical 세팅의 방법은 mechanical을 잠근 상태에서 최대한 잠가요. 그리고 클러치를 누릅니다. 쭉 내려가죠. 그럼 더 잠가. 루어가 안 내려갈 때까지. 안 내려가죠. 지금 클러치를 눌렀는데도 루어가 안 내려가요. 그쵸? 툭 치면 내려가죠. 툭 치면 내려가요. 내려가다 멈추는 정도예요. 처음에 이렇게 세팅을 해주세요. 그리고 자, 보시면 파지법이 중요합니다. 네? 처음에 할 때는 이 two finger라고 해요. 손가락 두 개와 두 개를 벌려서 트리거의 중앙에 가게끔 하는 two finger 방법으로 로드를 파지해 주세요. 그리고 오른손으로 엄지손가락이 스풀에 닿게끔. 근데 중요한 부분이 던질 때 스풀을 놓는 경우가 있어요. 놓으면은 처음에는 편한데 나중에 캐스팅의 실력이 늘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 파지할 때는 클러치를 누르고, 이 딱 보시면 아실 거예요. 클러치가 양쪽으로 대칭이 되어 있는 게 아니고 한쪽으로 비대칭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손가락 thumbing 위치가 이 엄지손가락이 이 body, bait reel의 body와 스풀의 중앙, 중간에 걸치게끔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처음에 던지실 때 자세도 중요합니다. 딱 저처럼 차렷 자세에서 오른손, 오른손의 캐스팅이면은 왼발을 살짝 앞으로, 그쵸? 오른손이면은 왼발을 살짝 앞으로 해서 오른쪽 어깨가 조금 열리게끔, 그쵸? 오른쪽 정방향이 아니고 살짝 틀어서 오른쪽 어깨가 열리게끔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던져도 되는데, 정방향으로 던져도 되는데 앞뒤로 흔들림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살짝 사십오 도로 왼발을 앞에 두시고 이렇게 어깨를 연 상태에서 이제 캐스팅을 할 겁니다. 이 릴에 릴 스풀이 하늘로 가게 하는 것이 아니고 릴 스풀을 살짝 옆을 바라보게끔, 릴의 뚜껑이 하늘을 바라보게끔 해주세요. 그리고 이 로드의 그립 있죠? 하그립, 하그립의 엔드 부분, 끝부분을 계란 지듯이 왼손으로 계란 지듯이 말아주시고, 바람이 좀 붑니다. 말아주시고 클러치를 누른 상태에서 스풀과 body를 같이 잡아주세요. 그쵸? 잡아주신 상태에서 이제 열두 시에서 아홉 시, 정면에 아홉 시고 머리 정수리 위에가 열두 시, 제 뒤로 뒤통수 위에가 정수리 약간 뒤쪽이 한 시예요. 그러면은 한 시까지 갔다가 열 시에서 놓는 거예요. 한 시에서 열한 시, 열 시에서 열 시 반에서 열한 시 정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 보세요. 한 시까지 갔다가 이 스트로크, 그러니까 힘을 받는 동작이거든요. 살짝 흔들어 보세요. 루어 무게가 실리게끔. 이게 처음에는 어 이렇게 해서 던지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이 루어 무게를 느끼시는 게 중요해요. 루어 무게를. 지금 왼손으로는 엔드 그립을 계란지듯이 잡고 있고 릴의 뚜껑을 하늘 바라보게끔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처음에 멀리 던지려고 하시면 분명히 백래시가 나는 현상이 생깁니다. 스풀이 엉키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삼 미터, 오 미터, 칠 미터를 던진다라고 생각을 해서 처음에 삼 미터부터 가까운 곳부터 약한 힘으로 삼 미터를 던져보세요. 이런 식으로 백래시가 안 나죠? 그리고 힘을 약간 더 줘서 mechanical을 만지지 마시고 클러치를 누르시고, 자 보세요. 릴, 그러니까 루어하고 rod tip, top guide 부분이 한 이십오 센티미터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된 상태에서 다시 한 시에서 진자 운동, 한 시에서 열한 시, 한 시에서 열한 시, 그쵸? 이때 중요한 게 왼발은 사십오 도 앞으로, 어깨는 열, 열려 있죠. 하지만 팔꿈치를 올리지 마세요. 그러면 어깨나 로드가 뒤로 넘어가게 되거든요. 이 손, 내 오른손의 캐스팅 위치가 눈 앞에 있었어야 돼요. 그쵸? 귀 뒤로 넘어가면은, 넘어가면 낚시대도 넘어가는 거예요. 넘어가는 건 나중에 롱 캐스팅 할 때는 중요한데 지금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정투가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은 앞에 시야에, 내 시야에 들어오는 상태에서 릴을 던지시는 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지금 한 이십 미터 던졌거든요. 백래시가 전혀 안 나요. 그리고 이제 스풀을 보여드릴게요. 캐스팅하는 스풀 보세요. 지금 이 위치를 보세요. 네. 던지실 때 손을 떼시면 안 돼요. 다시 천천히 클러치를 누르고 던지실 때 엄지손가락을 떼면 안 돼요.
엄지손가락에 지금 힘을 주고 사-, 있는 상태에서 루어를 잡고 있다가 캐스팅할 때는 힘만 빼는 거예요. 우리가 자동차라고 하면은 반브레이크, 클러치죠. 클러치를 누르고 던지는 거죠. 클러치를 밟고, 아, 스틱, 요즘에 스틱이 없으니까 어, 그러면은 엔진 브레이크라고 보시면 돼요. 스풀을 잡고 있는 엔진 브레이크를 엄지손가락에 하는 거예요. 그렇죠? 잘하려면은, 정말 베이트 캐스팅을 잘하려면은 진짜 중요합니다. 이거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아직도 고수로 가는 지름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방법이니까요. 지금 two finger에 스풀을 놓지 않고 그대로 잡고 있는 거. 그죠? 손을 떼면 안 돼요. 엄지손가락을 잘못된 예를 말씀드릴게요. 살짝 떼. 그리고 떨어졌을 때 잡아. 그쵸? 이렇게 되면은 스풀의 라인이 밀리기도 하고 회전할 때 브레이크, 이 mechanical이 안 맞으면 붕 뜨는 현상이 일어나요. 그래서 백래시가 나고 스풀이 폭폭, 폭신폭신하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잘 하시려면은 손가락을 떼면 안 돼요. 손가락을 절대 떼시면 안 돼요. 그래야 skipping, pitching 모든 엄지손가락이 되고 있어야 나중에는 mechanical을 영 다 풀, 지금 풀었어요. 보세요. 지금 보시면은 보세요. 쭉 내려가죠. 클러치를 누르면 루어가 쭉 내려가요. 그렇죠? 클러치를 누르면 쭉 빠르게 영의 mechanical을 안 잡고 있어도 어떤 일이든 브레이크, 손만 안 떼면 돼요. 엄지손가락. 엄지손가락만 떼지 않고 잡고 계시다가 떨어질 때 살짝만 잡아주시면은 백래시 영입니다. 영. 이런 식으로. 절대 안 나요. 이렇게 연습하시면은 딱 처음에 감 잡는데 삼십 분, 그리고 하루에서 이틀 정도만 연습해 주시면은 캐스팅 고수가 될 수 있습니다. 베이트 캐스팅 고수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지금 오버헤드로 던졌죠. 이렇게 오버헤드로 던졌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사이드로도 되고 백핸드도 돼요. 엄지손가락만 안 떼시면 됩니다. 예? 제일 중요한 거는 thumbing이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렇죠? thumbing이고 그 다음에 자세, 안정된 자세. 원래는 뻣뻣이 이렇게 무릎을 펴고 있는 것보다는 살짝 앞으로 지금 손, 다리 뻗었잖아요. 보시면은 여기서 살짝 앞으로 뻗, 뻗었죠. 살짝 구부려 주세요. 겨루기 할 때처럼, 네? 발차기 할 수 있게끔 겨루기 할 때처럼 이 자세가 안정돼 있어야 캐스팅도 잘 돼요. 정말 뻣뻣하게 이렇게 해서 캐스팅하는 사람은 허리에 무리가 굉장히 많이 갑니다. 허리나 어깨나 무리가 굉장히 많이 가요. 그래서 약간 무릎을 살짝 구부려 주시면은 허리에 무리도 안 가고 자세도 흔들리면서도 안정적이에요. 그러니까 살짝 무릎을 굽혀주시는 것도 또 하나의 팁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이 스풀 뚜껑을 처음에는 위로 하게끔, 하늘 위로 하게끔 하는 이유는 보세요. 스풀이 하늘 위로 하게 되면은 이렇게 던질게요. 엄지손가락이 빠져요. 그렇죠? 뒤에를 잡더라도 상하 운동하는 로드이기 때문에 엄지손가락이 빠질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떼어져요. 네? 엄지손가락이 어떻게 되냐면 다시 보여드릴게요. 제가 잡고 있어도 살짝 떠요. 뜨는 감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 로드, 로드가 아니고 릴, 릴의 body에 반을 걸치고 엄지손가락을 스풀에 반을 걸쳐주세요. 이런 식으로. 그쵸? 클러치를 이렇게 누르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놓을 때 손, 손에 힘만 빼주시는 거예요. 손가락 힘만 빼요. 떼면 안 돼. 떼면 안 돼요. 떼면 안 돼요. 피칭을 하든 뭐라든 떼면 안 돼. 힘만 빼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라인이 보풀이 일어날 수가 없어요. 네? 손만 안 떼면, 손가락만 안 떼고 힘만 빼주시면은 보풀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어떤 거든. 그래서 thumbing하는 연습을 꾸준히 해주시면 좋습니다. 아셨죠? 저희, 저만의 꿀팁이기도 한데 진짜 잘하는, 캐스팅 잘하는 저희, 제가 예전에 많이 만나뵀던 나미키 프로님도 그렇고 여러 이제 낚시 잘하시는 분들 이렇게 캐스팅을 해요. 정말이에요. 그러니까 꼭 이렇게 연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다양한 조금 조금 디테일한 그 꿀팁이 있는데 한 번에 다 알려드릴 수는 없어요. 이 뭐 캐스팅만 가지고도 뭐 두세 시간 떠들어야 되니까 그건 어렵고, 일단은 간략하게 베이트 캐스팅 잘하는 요령입니다. 아까 처음부터 자세했을 때 아까 잠, 잠깐 왼발 앞으로 하고 어깨 열은 상태에서 팔꿈치 올리지 마시고 어깨 열어주시고, 여기서 뒤 엔드 그립 왼손은 계란 지듯이 잡아주시고, 그죠? Two finger에 thumbing, 엄지손가락 떼지 말고 진자 운동.
그렇죠? 아주 쉬워요. 롱 캐스팅이 중요한 게 아니고 정투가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누구보다 조용하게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 거. 백러시가 안 나야 한 번이라도 더 던질 수 있습니다. 그렇죠? 백러시가 안 나야 한 번이라도 더 던지고 한 마리라도 더 낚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갈 수 있으니까요. 한번 어렵지 않으시면 낚시 공간에 와서 이렇게 캐스팅 연습하는 게 또 하나의 재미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나중에 시간 되시면 꼭 해보시고요. 어, 또 연달아서 지금 이 영상 끊고 나서 이제 skipping하는 방법, skipping 중요하죠? skipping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